정희숙이 추천하는 종이봉지 공주. 종이봉지 공주는 로버트 문치가 글을 쓰고 비룡소에서 펴냈습니다. 왕자는 공주를 보더니 대뜸 이렇게 말했어요. 엘리자베스, 너 꼴이 엉망이구나. 진짜 공주처럼 챙겨 입고 다시 와. 안녕하세요. 저는 대단한 어린이집 원장 정희숙입니다. 충북여성정책포럼의 교육문화분과위원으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청주시 여성친화 시민파트너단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종이봉지 공주는 용이 나타나서 공주가 살고 있는 성을 불살라 버렸어요. 그리고 공주가 결혼할 왕자를 잡아가 버렸죠. 그 왕자를 구하기에 공주가 나섰지요. 용을 물리치고 왕자를 구했는데 구한 거에 고마움도 모르고 왕자는 공주의 더러워진 의상을 보고 지적질을 하였죠. 공주하면 어떤 생각이 나시나요? 저는 예뻐야 하고 또 예쁜 드레스를 입고 우아하게 이런 생각이 납니다. 여기에서 종이봉지 공주 엘리자베스는 저희들의 생각을 깨뜨리는 공주죠. 도전적이고 슬기롭고 그리고 용감합니다. 자기 주도적이죠. 이 공주처럼 우리 아이들이 자기 주도적으로 성평등한 사회에서 마음껏 꿈을 펼쳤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 책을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책을 부모님들과 원장님들 그리고 어린이집 유치원 선생님들과 함께 읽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선생님들은 영유아기 시기에 많은 시간을 함께하고 또 일상생활 속에서 그들에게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평등 이야기를 보육활동 중에 제공함으로써 우리 아이들이 성평등하고 또 자기 주도적으로 성역할 고정관념을 깬 젠더 감수성이 풍부한 아이로 자라기를 바래서입니다. 종이봉지 공주는 내 삶의 주인은 바로 나, 나답게 당당하게 멋지게 행복하게 사는 성평등한 동화입니다.